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다. 2. 산다는 것 그것은 치열한 전투이다. 3. 하루에 3시간을 걸으면 7년 후에 지구를 한 바퀴 돌수 있다. 마이너스 -4. 언제나 현재에 집중할 수 있다면 행복할 것이다. 5. 진정으로 웃으려면 고통을 참아야 하며, 나아가 고통을 즐길 줄 알아야 해. 마이너스 -6. 직업에서 행복을 찾아라. 아니면 행복이 무엇인지 절대 모를 것이다. 마이너스 -7. 신은 용기 있는 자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 마이너스 행복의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닫힌 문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보지 못하게 된다. 헬렌 켈러. 9. 나는 누구인가 스스로 물으라. 자신의 소발굴이 드러나 보일 때까지 묵고묵고 물어야 한다 건성로 묻지 말고 목소리 속의 목소리로 귀 속에 목소리로 귀속에 귀에 대고 간절하게 물어야 한다의 답은 그 물음속에 있다. 10. 피할 수 없으면 질결합 1 1 단순하게 살아라. 현대인은 쓸데없는 절차와 일 때문에 얼마나 복잡한 삶을 살아가는가. 12. 먼저 자신을 비웃어라. 다른 사람이 당신을 비웃기 전에. 13. 먼저 핀 꽃은 먼저 진다. 남보다 먼저 공을 세우려고 조급히 서둘 것이 아니다. 14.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거의 없다. 15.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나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16. 어리석은 자는 멀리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자는 자신의 발치에서 행복을 키워간다. 마이너스... 17. 너무 소심하고 까다롭게 자신의 행동을 고민하지 말라. 모든 인생은 실험이다. 더 많이 실험할수록 더 나아진다. 랄프 18. 한 번의 실패와 영원한 실패를 혼동하지 마라. 마이너스 F 19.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20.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마이너스 21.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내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22. 계단을 밟아야 계단 위에 올라설 수 있다. 23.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24. 좋은 성과를 얻으려면 한 걸음 한 걸음이 힘차고 충실하지 않으면 안 된다. 25. 행복은 습관이다. 그것을 몸에 지니라 마이너스. 26. 성공의 비결은 단한 가지, 잘할 수 있는 일에 광적으로 집중하는 것이다. 27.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28. 평생 살 것처럼 꿈을 꾸어라. 그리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라. 29. 내 믿음은 내 생각이 된다. 내 생각은 내 말이 된다. 내 말은 내 행동이 된다. 내 행동은 내 습관이 된다. 내 습관은 내 가치가 된다. 내 가치는 내 운명이 된다. 30. 일하는 시간과 노는 시간을 뚜렷이 구분하라. 시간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매 순간을 즐겁게 보내고 유용하게 활용하라. 그러면 젊은 날은 유쾌함으로 가득 찰 것이고 늙어서도 후회할 일이 적어질 것이며 비록 가난할 때라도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다. 31. 절대 포기하지 말라. 당신이 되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면 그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라. 당신 자신에게 기회를 주어라. 스스로가 형편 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그래봐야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다. 목표를 높이 세워라. 인생은 그렇게 살아야 한다. 마이크 맥라렌. 32. 1%의 가능성 그것이 나의 길이다. 33. 그대 자신의 영혼을 탐구하라. 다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그대 혼자의 힘을 알아. 그대의 여정에 다른 이들이 끼어들지 못하게 하라. 이 길은 그대만의 길이여, 그대 혼자 가야 할 길임을 명심하라. 비록 다른 이들과 함께 걸을 수는 있으나, 다른 그 어느 누구도 그대가 선택한 길을 대신 가줄 수 없음을 알라. 34. 고통이 남기고 간 뒤를 보라. 고난이 지나면 반드시 기쁨이 스며든다. 34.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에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가 한때일 뿐. 그러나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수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신비와 아름다움이다. 35. 꿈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실현할 때가 온다. 36. 화려한 일을 추구하지 말라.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재능이며 자신의 행동에 쏟아붓는 사랑의 정도이다. 37. 마음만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된다. 반드시 실천하여야 한다. 38. 흔히 사람들은 기회를 기다리고 있지만 기회는 기다리는 사람에게 잡히지 않는 법이다. 우리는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이 되기 전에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한다. 일에 더 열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39. 나이가 60이다 70이다 하는 것으로 그 사람이 늙었다 젊었다 할수 없다. 늙고 젊은 것은 그 사람의 신념이 늙었느냐 젊었느냐 하는 데 있다. 40. 만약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을 모두 한다면, 우리들은 우리 자신에 깜짝 놀랄 것이다.